예배를 위해서 손인숙 권사님 기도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저녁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여건을 허락해 주시어 찬양과 기도로 온전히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3일 동안 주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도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또 우리가 지난 날들을 뒤돌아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여 육신과 탐욕에 어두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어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을 존귀히 여기며 섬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영광교회의 남자 권사님들의 찬양을 듣습니다. 하나님께는 영광의 찬양이 되게 하시고 찬양을 부르는 권사님들은 기쁨과 감사의 찬양이 되며 듣는 우리에게는 은혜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오미크론으로 경제가 많이 어려워졌고 사회가 많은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시고 또 권사님들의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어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시고 더욱더 번창하는 축복의 사업장이 되게 하옵소서. 직장에 다니는 권사님들도 그 직장에서 꼭 필요한 유능한 인재가 되어 인정받는 권사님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 마음의 근심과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모든 이들 주님 위로하시고 고쳐주시어 더 나은 삶과 복된 축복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올해는 아파트 입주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 영광교회 위에 함께 하시어 온 성도가 전도의 열심을 갖게 하시고 나가서 전하게 하시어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받고 우리 영광교회가 올 한 해 더욱더 부흥되는 축복의 교회가 되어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해가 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이 선포되실 때 듣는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들을 길을 열어주시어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은혜의 시간이 되어 성령 충만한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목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날마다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 듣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